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전국 하늘이 흐린 모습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산발적으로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 북부 지역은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다가 그치겠고 이후 전국이 다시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전국 나쁨 단계로 공기 상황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여기에 황사가 휴일인 일요일 오전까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날씨입니다. 토요일 비가 그치고 나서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모레 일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오 도로 크게 떨어져 추워지겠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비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더 떨어지겠습니다. 산지를 중심으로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